안녕하세요.
닉네임도 우왁굳이네. 오케이, 경쟁전 막판 조직했습니다. 아! 우왁굳님.
오늘 뭐 할까 얘들아?
오늘 뭐할까 얘들아? 아, 왁굳님. 아, 경쟁전 이거 못 올려요.
어. 아니 근데 이게
<laughs> 아니 못 올리잖아요. 예? 빠데 50판 승리하고.
아닌데?
아, <laughs> 뭐가 아니야.
존내 맞아야지.
<laughs> 아니면은 분위기 전환 겸 빠데라도 한 판 하실래요?
어.
아, 예, 예. 우왁굳과 짜박굿이 함께하는 빠데 한 판 하도록 할게요.
싫어.
<laughs> 그냥 호구할게요. 갈고리로 하나씩만 변수 놔도 개꿀 아닌 거야? 맞죠, 왁굳님?
탈락.
<laughs>
스트리머구나.
어, 맞아요. <laughs> 저 왁굳님 성대모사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귀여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과거의 나를 이긴다.
과거의 나를 이긴다. 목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성대모사 하기 더 쉽네. 처음이에요.
날라차기로 그냥 머가리 확 그냥.
<laughs> 날아차기로 마가리 확 그냥. 에? 자, 가자. 얘들아 덤벼. 아, 다 조져. 왁굳님 어디 갔어요? 아, 오케이. 저쪽이라는데? 기다려봐. 아, 소장 컸다. 아, 이렇게만 하면 되지. 쟤네 계열 바뀌었지? 아, 까비. 왁굳님 말수가 많이 없어지셨는데요? 괜찮으세요?
아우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이런.
기억나세요?
아, 네. 아, 뭐가 기억나요? 기억 안 나요. 아, 나이스! 보여줘! 에, 라인하르트가 방벽을 생각보다 많이 내리니까 뒤에 있는 애들을 끌기가 이렇게 쉬워져요. 아, 바로 잡아줍니다. 나이스. 아, 너무 재밌어요. 로드호그 계속 할 거예요. 아, 힐 밴 맞았어요. 잠깐 빼는 것도 자연의 이치. 아, 이거 머가리 그냥. 아, 이게. 제압당해. 아, 나 제압당했어. 얘들아, 나 살려.
앙, 기분 좋아.
<laughs> 아, 기분 좋아. 아, 소전 잘 가. 아, 나 힐 좀 가능할까요? 아, 너무 아픈데요. 고맙습니다. 아, 망치 나가버렸고요. 예, 예, 라인하르트 잡았어요. 우리의 승리입니다. 일로 와. 장난 그만 쳐. 가자. 왜 안 밀어 얘들아? 아, 빨리 밀어.
삼성 망해라.
아, 아나 또 컷이야. 아니, 저 궁 쓸게요. 아, 저 여기 꼈어요. 아, 잠깐만. 아, 네네. 아, 지금 안 쓸게요. 저 궁 쓸게요. 아, 왜? 일로 와. 아, 솔저 1이에요. 아, 1 아니에요. 구라예요. 아, 와.
존내 맞아야지.
아, 준내 맞아야지. 쟤 잡아, 잡아. 키리코 일로 와. 아, 키리코 잘 가고요. 힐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솔저 컷도 해주고 나도 가고. 아, 미안. 아, 왁굳님 말도 안 하는데 나만 계속 우왁굳 성대모사 하고 있네. 왁굳님 말해주세요.
탈락.
일로와. 출발. 여기 뭐 하나 있어요. 여기 애쉬. 애쉬 혼자 있는데 이거 잡을 사람 나랑. 아, 내가 잡았어요. 왁굳님 마지막이에요. 안돼. 아, 밥 개꿀. 밥 개꿀. 로드호그 반. 한조 컷. 아, 애쉬 컷. 아, 왁굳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laughs> 어래. 왁굳님 저기 경쟁전 일반전 50판 이기고 오세요. 아, 뭐야, 벌써 나가셨네. 아, 역시 쿨하셔.